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과거 시골 장터에 가면 심심치 않게 이런 외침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누가 외치는 소리였습니까? 소위 약장수라고 불리는 약을 파는 분들의 외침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그들이 파는 약을 어린 아이들은 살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구매 능력이 있는 어른들만을 찾았던 것이죠. 그런데 시골 장터에서 외치던 이 소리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도 동일하게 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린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꾸짖었습니다. 왜 그들을 꾸짖습니까? 제자들이 생각하기에 어린 아이들은 예수님을 만날 만한 가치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당시 사회 문화는 여자와 어린아이를 가치가 낮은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무리의 숫자를 계수할 때에도 여자와 어린아이는 계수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왔듯이 오병이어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이셨다라고 말할 때에 그 5,000명은 여자와 어린아이를 뺀 장정의 숫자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시 사회 문화가 어린아이를 가치 없는 존재로 여겼기 때문에 지금 그 어린아이를 데리고 있는 사람들을 제자들은 꾸짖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매일매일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예수님께 이런 아이들조차 오는 것은 원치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어린아이들이 오는 것을 꾸짖는 제자들을 예수님은 오히려 꾸짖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해서 한 행동이지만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칭찬하지 않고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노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용납하여라, 금하지 말아라. 사실 똑같은 말씀인데요. 두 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린아이와 같은 자, 어떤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특징을 가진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은 다른 성경 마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8장 4절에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어떻게 특징 지으십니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겸손한 사람을 말하는 것이죠.
자기를 낮추는 것, 그리고 겸손함을 갖는 것, 이것이 결코 내가 겸손해지려고 노력해서 겸손해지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 자체로 자신을 낮추는, 있는 그 자체로 연약하고 나약하기 때문에 스스로 낮아질 수밖에 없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린아이는 자기가 스스로 나약해지려고, 스스로 연약해지려고 하여서 나약해지고 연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는 있는 그 자체로 나약하고 연약한 자입니다. 어린아이는요, 절대 혼자 어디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어릴 때 또는 지금 여러분의 집에 있는 어린아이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미국 땅에서 어린아이 혼자 어디 갈 수가 있습니까? 갈 수가 없죠. 아이가 어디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부모의 도움을 받아야만 합니다. 저희 집에도 현재 3명의 아이가 있는데요. 첫째 아이가 초등학생이지만 어디 혼자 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부모가 함께 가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어디를 가고 싶을 때에는 부모인 저에게 와서 부탁을 합니다. 아빠, 나 여기 가고 싶어요. 아빠, 저 여기 좀 데려가 주세요. 심지어는 동네 놀이터에 갈 때에도 반드시 부모와 함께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부모의 인도를 따라 가야 합니다. 첫째와 둘째는 말이라도 할 수 있지만 셋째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셋째는 그저 울 뿐입니다. 그저 부모를 찾으며 울면 부모가 가서 이 아이를 도와주고 돌보아 주는 것이죠. 오늘도 한번 본문을 보십시오. 아이들은 혼자 예수님께 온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데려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사람들은 이 아이들의 부모였을 것입니다. 부모가 데려왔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예수님께로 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어린 아이와 같은 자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갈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소유할 수 있느냐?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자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의 힘으로 혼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16절 말씀은요, 그 위에 14절 말씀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니라. 아멘. 우리를 은혜 보좌 앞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예수님의 도움을 따라 우리는 하나님께로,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우리를 도우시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전적으로 깨달아 오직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성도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겸손하고 싶어서 겸손한 것이 아니라 죄인된 우리 자신을 철저히 깨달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주님이 우리를 이렇게 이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도록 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전적으로 엎드려 순복함으로 주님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찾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를 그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예수님을, 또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전적으로 우리 아버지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주님만을 붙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 또한 그렇게 오늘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한 지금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힘이 아니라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특별히 아픔 가운데 있는 우리 환우분들 주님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평강으로 돌보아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